장미의 소망, 시 김현주, 낭송 박영애. 추억을 남기고 떠난 어제가 새로운 새벽을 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든 백지 한 장, 설레는 하루를 안아본다. 내리쬐는 아침 햇살 포옹하면서 무성한 잡초들 사이 덩굴 하나 담장 철망을 기어오르려 한다. 사람들 속으로 향하는 길을 열고 온기를 주고 마음을 쉬게 해주는 오늘의 오선지에 꽃의 향기를 날린다. 피우고 지는 인연의 봄날, 길손들 얼굴을 다정하게 바라보며 그들의 가슴에 한 송이 꽃으로 남고 싶다.